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수요 예배가 또 기다려지는 날인데요. 지난 주일 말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한 사람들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사람들인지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이 마음의 눈을 뜨게 하사 그 사람이 귀한 것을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성령님께 마음의 눈을 떠서 깨닫게 해달라고 해야 된다. 사람을 대할 때는 하나님과 성령님께 그 사람에 대해 배우면서 좋은 점을 기록해 봐야 된다. 자기가 잘하는 것을 기록해서 보면 자기가 귀한 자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 다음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도 약점만 보기보다 장점을 보고 대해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께 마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하여 자기가 귀한 것을 절실하게 깨달아야 된다. 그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개성대로 귀한 자들이니 모두 마음의 눈을 떠서 깨닫기 바란다. 저마다 하나님과 성령님 안에서 참으로 귀한 존재들이다. 하나님과 성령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한 사람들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사람들인지 깨달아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이 마음의 눈을 뜨게 하사 그 사람이 귀한 것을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성령님께 마음의 눈을 떠서 깨닫게 해달라고 해야 된다. 사람을 대할 때는 하나님과 성령님께 그 사람에 대해 배우면서 좋은 점을 기록해 봐야 된다. 자기가 잘하는 것을 기록해서 보면 자기가 귀한 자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 다음 이와 같이 다른 사람들도 약점만 보기보다 장점을 보고 대해야 된다. 하나님과 성령님께 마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하여 자기가 귀한 것을 절실하게 깨달아야 된다. 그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개성대로 귀한 자들이니 모두 마음의 눈을 떠서 깨닫기 바란다. 저마다 하나님과 성령님 안에서 참으로 귀한 존재들이다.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가 다 귀한 존재입니다. 혹시 마음에 드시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단점만 보지 말고 장점을 찾다 보면 그 사람의 귀함을 더더욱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